육십 일 동안에 정말 어떻게 보면 뭐 또 천국과 지옥을 왔다 갔다 한 것 같아요. 그죠? 운동할 때는 되게 힘들었었는데 우리가 첫 번째 첫날 그 첫 주, 둘째 주 정말 잊혀지지 않네요. 그죠? 그때 너무 힘들었어갖고 진짜 포기할 줄 알았는데, 그죠?
아, 안 괜찮아요.
괜찮아요?
아.
이제 고지가 얼마 안 남았습니다. 여덟, 아홉, 앞으로 우리 목표하는 데까지 해서 정말 깜짝 놀랄 결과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. 하나, 둘, 셋!
하, 근데 너무 아쉬워요, 진짜.
오늘 또 당일 되니까 아쉽죠? 어, 이제 오늘 이제 당일이에요. 오늘이 이천이십 년 삼월 오일입니다. 우리가 일월 오일 날에 처음에 인바디를 쟀을 때 오십칠 킬로그램였어요. 네. 그래서 일월 십오일쯤부터 운동을 시작해서 이월 오일 날에 인바디를 쟀을 때 한 오십 점 오백 정도 나갔었고요. 그리고 지금 삼월인데 지금 이제 잴 건데 우리가 코로나 때문에 사실 운동을 많이 하지 못했잖아요. 너무 아쉽긴 하지만 또 우리 이 시국에 또 최선을 다했잖아요. 그죠? 자, 이제 올라갈 거예요. 올라가기 전에 어때요 지금? 두근두근 한가요?
기대돼요.
아, 기대돼요? <laughs> 네, 한번 올라가 보시죠. 네.
체중 측정 중입니다. 손잡이를 잡지 마시고 움직이지 않아 체중
와, 많이 빠졌다.
아,
씨, 엄지손가락 올리세요.
측정이 완료되었습니다.
일 킬로그램만 더 빠지지.
자, 오늘 이제 인바디 결과를 봐야 돼요. 그죠?
네.
아, 어마어마한 결과가 진짜 나왔습니다. 자, 우리가 쉽게 봐서 일월 육일 날에 우리가 일월 육일 날에 인바디를 재가지고요, 오십칠 점 이 킬로그램로 시작했어요. 그래서 근육량이 이십일 점 칠, 지방도 섞여 있는 거겠죠? 그리고 체지방률이 삼십 퍼센트였는데 우리가 오늘, 오늘이 삼월 오일이죠. 체중 사십육 킬로그램에 근육량 이십 점 사, 그 다음에 체지방률 십칠 점 사예요. 그러면 거의 지금 십삼 퍼센트를 우리가 뺐단 말이에요. 십삼 퍼센트를 뺐는데 단기간 다이어트잖아요, 우리가. 근데 지금 근육량이 일, 일 킬로그램밖에 안 빠진 거는 이건 어마어마한 기록, 대기록입니다.
네.
너무 열심히 잘하셔서.
뿌듯하군요.
아, 뿌듯해요? 행복하죠? 예. 이제 우리 이제 바디 프로필만 잘 찍으면 또 더 행복한, 그죠? 오늘 하루를 잘 마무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아, 네, 일 킬로그램만 더.
아니야, 아니야. 너무 좋아요, 지금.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.
팅.
어때요? 저기 오늘 이제 촬영할 공, 곳이에요.
네.
어때요? 떨리죠? 떨리죠? 근데 원체 또 프로필 많이 찍어보셔갖고 어때요?
부담 주지 마세요.
<laughs> 아, 빨리 얘기해봐요. 어때? 그 심정 한 번만 얘기해주세요. 지금 딱 이,
카메라 울렁증 있어.
아, 배우가 카메라 울렁증 있으면 어떡해요. 아무튼 오늘 또 예쁘게 잘 찍고, 예, 오늘 하루를 좀 잘 마무리하자고요. 화이팅!
자, 이제 첫 번째 우리 컨셉이 끝났어요. 만족하시나요? 역시 배우, 아, 어마어마합니다. 퍼포먼스가 다 놀랐어요. 오늘 사진 찍는 거 보고. <laughs> 예. 사진 찍으니까 돌변하던데요? <laughs> 예, 뭐 카메라 울렁증 다 거짓말이었어. 그, 어, 뭐 어디 없는 것 같은데요?
울렁증 있어요.
예? 애드리브 잘하네요.
목말라요.
<laughs> 알겠습니다. 두 번째 이제 복싱 컨셉이죠? 오케이, 두 번째도 화이팅이.
네, 이건 복싱 컨셉은 자신 없어요.
어. 아, 그래도 또 기대하겠습니다. 또 그러면서 또 잘하니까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. 오늘 찍고 나니까 또 심경이 어때요?
시원해요.
아, 시원섭섭한 게 아니라 시원하다?
시원해요.
만족한다 이 얘기인데, 그죠? 아직 더 남은 거 아니잖아요, 그죠?
그래서 섭섭하지 않아요.
아, 역시.
이제 시작이니까.
그래요. 역시 그 마인드 너무 좋습니다. 우리가 또 코로나만 아니었으면 더, 더 멋지게 만들 수 있어요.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.
예쁜 사진 찍어서 좋아요.
<laughs>